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여기는 누비다육입니다. 네, 누비다육에서는 이렇게 식물 생장등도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네, 식물 생장등 베란다에서 키우시거나 네, 일조량이 좀 부족한 데서 키우시는 분들, 네, 식물 생장등 여기 루비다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착하게 가격 착하게 지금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은 또 이쁜 아이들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네, 이렇게 창 아이들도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많이 또 재입고가 됐습니다. 보시고 이쁜 아이들 품어도 보시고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묵은둥이 아이들까지 쭉 이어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뒷부분에는 묵은둥이 아이들까지 이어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누비다육은 인천 계양구 장기서로 15번 길에 위치하고 있고요. 2만원 이상은 택배 가능하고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필라멘도사라는 아이가 또 들어왔습니다. 필라멘도사. 색깔이 참 오묘하죠. 이렇게 초록한 모습이 진한 초록입니다. 특이한 색깔을 내고 있는 필라멘도사고요. 꽃이 피면 치설송 꽃하고 비슷한 그런 꽃이 핀답니다. 예, 요렇게 털이 달려 있어요. 이렇게 예, 물든 모습을 제가 살짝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엄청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가 런연입니다. 큰 사이즈의 런연이가 있고 20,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카카오 팁스 군생입니다. 네, 수량이 많다 보니까요. 조금 빠르게 갈게요. 네, 요 카카오 팁스 군생은 18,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핑크 파이어고요. 철화, 핑크파이어 철화입니다. 요렇게 꾸불꾸불 잘 엮여 있는 핑크파이어 철화는 20,000원입니다. 네, 요 블루 엘프 군생이 있고요. 가격은 10,000원씩입니다. 블루 엘프 군생입니다. 15cm 포트에 이렇게 꽉 차 있는 블루 엘프 군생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모닝듀라고 합니다. 네, 요렇게 생긴 아이는 8,000원이고요. 요 아이가 마킬러스죠. 완전히 피멍으로 멋지게 물이 들어있습니다. 가격 8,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카우아이라는 아이입니다. 카우아이. 엄청 줄금도 있고요. 멋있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펄감도 있습니다. 반짝반짝 빛이 나는 카우아이는 12,000원에 드립니다. 핑크 다이아는 13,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빌게이츠가 또 있죠. 빌게이츠 보조개가 이쁜 빌게이츠입니다. 얼굴은 2두로 이렇게 돼 있는데 6,000원에 드립니다. 동글동글 해가지고요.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네, 요렇게 생긴 아이들 12,000원에, 6,000원에 드립니다. 요렇게 얼굴 3두짜리도 있어요. <gasps> 완전히 달달 묵어가지고요. 따글따글합니다. 돌덩이처럼. 네, 6,000원이고요. 여기는 키세스입니다. 키세스. 색깔이 요렇게 어마어마한 색깔이 나는 아이고요. 네, 살짝 풀일기가 있습니다. 잎장 끝이 싹 풀일기가 있어요. 네, 요런 아이 13,000원에 드립니다. 요렇게 있고요. 얼굴은 거의 3, 4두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요렇게 키세스가 있고 13,000원이고요. 요 아이는 원종 셀리라는 아이인데요. 엄청 이쁘게 생겼어요. 분도 살짝 바르고 있고 완전 꽃잎을 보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laughs> 너무 이뻐요. 8,000원에 드립니다. 예, 작은 잎 적성입니다. 짧은 잎 적성. 와, 지난주에는요, 얼굴이 여기 하나만 보였는데요. 오늘 보니까요, 여기 양쪽에 얼굴이 또 새로 생겼습니다. 요렇게 다산의 여왕이랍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자구를 빨리빨리 달아주는 아이고요. 키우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오, 예, 자구가 막 여기저기서 삐금삐금이 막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요렇게 자구가 잘 나와주는 아이. 짧은 잎 적성이고요. 가격 18,000원에 아주 부담 없는 가격이죠. 전에는 이런 아이들 5만원씩 했어요. 얼굴 하나에. 저는 제가 살 당시에는. 예, 요런 아이 18,000원입니다. 수련입니다. 이 아이가 얼굴이 2두짜리도 있고요. 수련이 100분을 뽀사시 발랐는 그런 아이고요. 핑크색으로 그렇게 물드는 아이죠. 예, 수련. 이 아이는 5,000원입니다. 네, 테슬라가 있고요. 테슬라 보조개가 이쁜 테슬라입니다. 예, 이 아이도 다산의 여왕이라서요. 자구를 엄청 잘 달아주죠. 여기 자구 벌써 나오고 있네요. 예, 다산의 여왕입니다. 이 아이도, 예, 가격은 5,000원에 드립니다. 여기도 자구 나오죠. 글램 핑크입니다. 글램 핑크. 요렇게 동글동글한 로제트가 너무나 이쁜 글램 핑크 5,000원입니다. 예, 요렇게 생긴 아이들 5,000원이고, 요 아이는 마시멜로입니다. 마시멜로. 요렇게 얼굴이 3두로 되어 있는 마시멜로 너무너무 이뻐요. 반질반질한 그런 재질이고요. 색깔이 빨갛게 물이 들어오는 게 너무너무 이쁘게 이렇게 물이 든답니다. 이렇게. 와, 이쁘죠? 마시멜로 3,000원, 30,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블루 드래곤입니다. 용발톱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작아도 자기 할 의무는 다 하고 있죠. 완전히 진한 까망이 점을 찍고 있는 블루 드래곤은 5,000원입니다.
요 아이가 저글링이죠. 저글링. 요렇게 피멍이 멋있게 드는 저글링인데요. 외두만도 많으시겠던 아이가 요렇게 착하게 나왔습니다. 4두인데요. 3두, 4두 이렇게 있는데 9,000원에 나왔습니다. 네, 패러독스 철화가 이렇게 멋진 아이가 있답니다. 패러독스 철화. 와, 밥이 이렇게 풍성하고요. 와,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품고 싶은 막 충동이 일어납니다. <laughs> 2만원이고요. 돌기 마리아 금도 있습니다. 돌기 마리아 금. 네, 돌기 마리아 금은 15,000원입니다. 예, 요렇게 지난주보다 더 많이 커진 것 같아요. 두 개 있고요. 15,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가 찰스톤입니다. 점점 달달달 묵어가고 있는 찰스톤은 18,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가 라탐이죠. 라탐. 분을 뽀사시 바르고 있는 라탐입니다. 요런 아이는 5,000원이고요. 예, 요 아이가 또 레드와인이 늘 이렇게 이쁘답니다. 레드와인. 레드와인이 이렇게 있고, 가격은 30,000원입니다. 레드와인. 요 아이가 또 피델리오죠. 피델리오. 요렇게 이쁜 아이들이 다 피델리오입니다. 가격은 40,000원입니다. 아이는 짧은 긴잎 적성입니다. 긴잎 적성. 엄청 사이즈 좋은 아이. 긴잎 적성입니다. 요런 아이는 25,000원에 드립니다. 아주 자구를 어마어마하게 여기저기에서 올리고 있습니다. 자구가 요런 사이사이에서도요, 자구가 많이 올라오고 있는 긴잎 적성. 이 아이는 25,000원이고요. 긴잎 적성이 하나 더 있어요. 이 아이는 달달 묵은 아이고요. 얼굴수는 더 많습니다. 이 아이는 35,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가 와, 제이드 스타입니다. 완전 대품 제이드 스타. 와, 잎장도 한읍이고요. 잎을 싹 오므려 가지고요. 너무너무 멋있게 생긴 제이드 스타입니다. 네, 사이즈는 한 20cm가 넘어갈 것 같아요. 네, 큰 사이즈의 제이드 스타. 이 아이는 35,000원에 드립니다. 35,000원입니다. 네, 원종 배션이 있고요. 원종 배션입니다. 와, 원종 배션이 옛날에는 몸값이 어마어마했던 아이인데요. 원종 배션 이렇게 나왔습니다. 12cm 보트를 넘쳐나간 이런 모습입니다. 네, 12cm 보트를 넘쳐나간, 이렇게 많이 넘쳐나갔고요. 가격은 20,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슈퍼블랙이 또 들어왔습니다. 인기가 항상 많은 아이. 이 슈퍼블랙은 항상 인기가 많습니다. 예, 요 아이가 또 들어왔는데요. 가격은 2만 얼마인가요? 25,000원입니다. 네, 슈퍼블랙 25,000원에 드립니다. 너무 멋있죠? 너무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와, 네, 카리스마가 끝내주고요. 손톱이 예술이고요. 라인은 이렇게 입술 라인을 아주 진한 까망으로 이렇게 물을 색을 칠해 놓은 것처럼 이렇게 이쁘고요. 색깔도 ip장 자체만도 색깔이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노랗게 황금빛으로. 아, 너무 멋있죠. 25,000원입니다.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네, 요 또 슈퍼블랙은 요런 아이가 또, 요 아이 더 라인을 더 진하게 그리고 있는데, 오, 탑수도 엄청 높고요. 와, 이거는 완전 무겁습니다. 대품입니다. 네, 요 아이도 25,000원입니다. 원하시는 아이 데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아이 데려가시든가, 저 아이 데려가시든가. 와, 멋있죠? 너무 멋있어요. 네, 요 아이가 또 멕시코 에보니 하나 남았습니다. 20,000원에 드립니다. 네, 에르클리노가 네, 두 개 남았습니다. 에르클리노는 매 주마다 아주 인기가 항상 폭발하죠. 네, 다 또 시집을 갔고요. 한 개, 28,000원짜리 한 개 남았고, 35,000원짜리가 한 개 남았습니다. 네, 두 개 있습니다. 네, 첼로 군생인데요. 네, 또 이 아이도 시집을 많이 갔나 보네요. 두 개 남았습니다. 18,000원이고요. 첼로 군생 18,000원에 드립니다. 네, 뭉쿠도 시집을 다 갔나 봅니다. 한 개, 두 개 남았습니다. 지금 뭉쿠 20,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딥레드 군생입니다. 얼굴 2두짜리 12,000원이고요. 네, 설탕공주 젤리 12,000원입니다. 설탕공주 젤리 12,000원이고요. 누밍이 아주 엄청 멋있는 누밍이 이렇게 있는데요. 25,000원입니다. 와, 사이즈 20cm 포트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홍등도 오, 이쁘죠. 홍등. 너무너무 멋있게 생긴 홍등입니다. 20,000원이고요. 네, 샤넬, 멀로 샤넬입니다. 맑은 톤이 멀로 샤넬. 요렇게 생긴 아이는 10,000원짜리입니다. 멀로 샤넬. 요렇게 있어요. 네, 요 또 흑진주 두 개 남았습니다. 흑진주. 와, 요렇게 멋있는 흑진주는 두 개 남았고 가격은 9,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델리쿠키라는 아이입니다. 델리쿠키. 얼굴이 3두 4두로 돼 있는 델리쿠키는 10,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레드쿠스고요. 레드쿠스. 네. 레드쿠스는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릴리패드는 항상 인기가 많은 아이죠. 네, 또 들어왔습니다. 지난번에 있던 아이는 시집을 다 가고요. 릴리패드가 또 들어왔습니다. 요번에 온 아이들은 다 묵어가지고요. 색깔이 좀 들었어요. 이렇게. 네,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고, 예, 잎장은 또 짤막해졌습니다. 잎장 얼굴들이 이렇게 짤막해진 묵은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오, 릴리패드. 연두빛 장미꽃송이 같은 릴리패드는 인기가 항상 좋습니다. 가격은 13,000원입니다. 네, 가격도 몸값도 비싸지 않고요. 그래서 착한 것 같습니다. 예, 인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몸값도 비싸지 않고 이쁘기까지 한 아이라서 인기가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13,000원이고요. 네, 요거는 블루 칸테가 또 하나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얼굴이 쭈루루 일자로 3두가 있습니다. 일자로 3두 있고 자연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10,000원이라고 합니다. 블루 칸테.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TP 군생인데요. TP 군생 이렇게 있고 28,000원입니다. 네, 요렇게 맑은 톤으로 아주 너무너무 이쁘죠. 네, 28,000원이고, 이 아이는 아미스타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 아미스타. 요 초록하지만 이게 묵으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죠. 15,000원에 드립니다. 아미스타 군생이고요. 머리수 꽤 많습니다. 15,000원이고, 그 다음에 살구미인입니다. 네, 살구미인이 요렇게 수형이 늘어지는 수형으로 멋있는 살구미인이 하나 있고, 가격은 20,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멋있는 농화분에 딱 심어놓으면 작품이 될 것 같아요. 20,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가 보석이라고 하는데요. 엄청 사이즈 좋은 보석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저는 보석이 하나 있긴 한데요. 외두짜리 목대, 외목대로 있는 아이만 하나 기르고 있는데, 요 아이는 완전히 적심을 했을까요? 엄청 머리수가 많습니다. 네, 물들면 보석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고요. 가격은 20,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바닐라 비스가 이렇게 얼굴이 잔잔한 얼굴로 이렇게 크기가 일정한 크기로 이렇게 돼 있는 아이, 자연 군생으로 돼 있는데요. 자연일까요? 저 수입해온 아이라서 자연일 것 같아요. 둘, 넷, 여섯, 여덟 두네요. 여덟 두도 있고, 요렇게 둘, 넷, 여섯, 여덟, 12도 있네요. 와, 이렇게 바닐라 비스가 있고 18,000원입니다. 해리 왓슨이 한 개 있네요. 다 시집을 갖고 17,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연봉입니다. 엄청 멋있는 연봉이 이렇게 두 개 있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여기까지 세 개, 네, 10,000원이고요. 와, 멜로디는 시집을 다 갔나 봅니다. 하나 남아 있습니다. 네, 멜로디, 아르제랑 닮은 아이 멜로디입니다. 가격 12,000원에 한 개 있습니다. 네, 요런 아이가 또 들어왔습니다. 홍일이라고 합니다. 홍일.
홍일이라는 아이인데요. 살짝 샤롤로즈를 살짝 닮은 듯 합니다. 네, 잎장이 대신에 더 두꺼운 것 같아요. 두툼한 잎장을 하고 있습니다. 잎장이. 예, 샤롤로즈를 살짝 닮은 듯한 홍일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12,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네르파입니다. 네르파. 네르파는 12,000원에 드립니다. 색깔이 이 아이가 물들면요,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지금은 아직 초록한 그런 느낌은 살짝 있는데요. 이 아이가 물들면 진짜 이쁘게 물이 든답니다. 네르파는 12,000원이고요. 네, 블랙 블루 아나는 12,000원입니다. 두 개 있습니다. 블랙 블루 하나 두 개 있고 12,000원이고요. 요 아이는 황홀한 연꽃입니다. 우와, 엄청 대품 황홀한 연꽃이 완전 보트도 <laughs> 엄청 큰 보트에 들어와 있는데요. 황홀한 연꽃 대품입니다. 대품인데 가격은 30,000원이라고 합니다. 가격 30,000원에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요 아이가 멘도사죠. 멘도사. 와, 멘도사가 따글따글하게 잘 달궈진 멘도사입니다. 엄청 사이즈가 좋은 아이. 네, 수형도 단정한 수형입니다. 네, 이 아이는 20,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가 라밀라떼가 있고요. 라밀라떼 군생입니다. 예, 15,000원입니다. 한 개 있습니다. 네, 요런 또 레이첼이 들어와 있는데요. 레이첼 철화는 많이 봤는데 이렇게 군생은 잘 안 나오는데요. 이렇게 또 귀한 아이가 나와 있고요. 잎장이 아주 황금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골드빛으로 멋있죠. 잎장 자체는 반질반질한 그런 재질이고요. 맑은 톤입니다. 예, 요런 또 레이첼이 있고 가격은 6,000원에 드립니다. 11cm 보트에 이렇게 3두도 있고 4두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요. 6,000원입니다. 네, 요또 이 아이가 슈가베이비죠. 와, 슈가베이비. 얼굴이 이렇게 많은 아이가 이렇게, 와, 삥 둘러 자구 잔뜩 달려있는 슈가베이비. 이런 아이 12,000원에 드립니다. 와, 괜찮죠? 저도 요보다는 조금 더 컸던 것 같은데, 이런 아이 때부터 기르다 보면요, 너무너무 막 자구를 잘 달아줘 가지고요, 금방 대품됩니다. 네. 슈가베이비는 12,000원이고요. 아이스 에이지입니다. 아이스 에이지. 얼굴 이두로 분지한 아이, 아이스 에이지. 목대는 꿀목대로 있는 요 아이를 35,000원에 드립니다. 아이스 에이지. 너무너무 멋있어요. 아이스 에이지. 금이죠. 금. 금이라서 너무너무 고급진 모습입니다. 네, 아이 35,000원이고요. 네, 페로도트가 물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 페로도트입니다. 엄청 얼굴수가 많은 아이. 가격은 28,000원입니다. 이렇게 얼굴수 많아가지고요. 물들면 진짜 아주 대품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펜타드럼입니다. 펜타드럼. 요렇게 멋있어요. 요 생장점은 완전히 금기가 들어있어 가지고요. 멋있어요. 2만원이고요. 요 아이가 또 춥수철화입니다. 네, 꼬불꼬불 잘 엮여 있는 춥수철화입니다. 네, 요렇게 꼬불꼬불해요. 생얼도 달려있는 것 같아요. 오, 요 아이는 한 바퀴를 삥 돌았어요. <laughs> 돌았어. 철화가 자리가 지금 부족해 가지고요. 한 바퀴를 삥 돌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춥수철화. 가격 10,000원에 드리고요. 익스펙트리아 철화 너무너무 색깔 이쁘죠? 오, 진짜 이쁘네요. 색깔이 끝내줍니다. 네, 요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색깔이 진짜 끝내주는 것 같아요. 오, 익스펙트리아 철화. 너무 이쁘죠? 핑크핑크. 네, 25,000원입니다. 네, 아르제 있고요. 아르제. 투명하게 익어가고 있는, 투명하게 물들어가고 있는 아르제입니다. 피멍도 멋지고 15,000원 드립니다. 이렇게 3개, 4개 있습니다. 네, 모르타 얼굴 3두, 네, 3두 있는 모르타는 20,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또 펑킨입니다. 펑킨. 요런 아이는 8,000원입니다. 네, 멕시코 로즈입니다. 멕시코 로즈. 와, 멕시코 로즈. 얼굴이 요렇게 지금 점점 더 두께가, 이 겹겹이, 예, 두께가 두꺼워지고 있습니다. 예, 묵으면 묵을수록 이 두께가요, 꽃잎 두께가 점점 더 두꺼워지면서 너무너무 이쁘죠. 예, 제가 키우는 이 멕시코 로즈를 살짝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예, 묵으면 묵을수록 이 두께감이 더 두꺼워진답니다. 예, 요 두께감, 꽃잎 두께감. <laughs> 예, 너무 멋있답니다. 예, 18,000원이고요. 예, 요 아이가 누다입니다. 누다. 와, 누다가 이렇게 아주 쫀득쫀득 아주 젤리가 돼 있는 누다입니다. 예, 요 아이는 20,000원에 드립니다. 네, 사이즈는 20cm가 될 것 같아요. 네, 요 아이가 샤롤 로즈인데요. 와, 점점 더 이뻐지고 있죠. 샤롤 로즈가. 네, 샤롤 로즈가 몸값이 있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지금, 와, 목대는 꿀목대고 자연 군생으로 돼 있는, 예, 샤롤 로즈입니다. 가격은 28,000원에 드립니다. 네, 샤롤 로즈가 묵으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인데요. 와, 진짜 점점 더 묵어가고 있고 얼굴도 많고 대품입니다. 완전 대품 샤롤 로즈를 28,000원에 드립니다. 예, 요 아이는 골드윈입니다. 골드윈. 예, 골드윈이 이렇게 자구를 엄청 많이 올리고 있는 골드윈입니다. 예, 요렇게 있고요. 가격 7,000원에 드리고요.
네, 요 또 크리스티 뷰티인데요. 너무너무 이쁘게 생긴 크리스티 뷰티입니다. 엄청 무거워가지고요. 따글따글하게 완전히 단단하게 돌처럼 단단하게 돼 있는 아이. 제 거는 흐물흐물한데요. 요 아이는 엄청 단단합니다. 오, 묵은 티가 납니다. 색깔도 핑크하게 물이 들어왔고요. 분도 뽀사시 바르고 있고 가격이 너무 착합니다. <laughs> 14,000원입니다. 와, 진짜 저는 4만원에 데려다 지금 아직도 예, 비리비리한데요. 와, 너무 가격 착하게 나왔습니다. 14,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는 뮤엘레리입니다. 뮤엘레리가 아주 분을 뽀사시 발라가지고요. 동글동글한 로제트도 이쁘고 얼굴은 총 자구만도 4두, 모주까지 5두, 자구만도 3두네요. 3두, 3두, 모주까지 5두, 4두, <laughs> 모주까지 4두. 저 밑에 자구 또 올라오고 있네요. 요렇게 있고 9,000원입니다. 두 개 있습니다. 네, 오렌지 샤벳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오렌지 샤벳. 네, 요렇게 자구를 삥 둘러 자구를 달았습니다. 오렌지 샤벳이 이렇게 있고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가 핑크 스텔라입니다. 네, 핑크 스텔라. 얼굴이 엄청 얼큰입니다. 예, 지금 핑크 스텔라가요, 짜잔한 얼굴 짤짤한 그런 아이들만 봤는데, 이 아이는 얼굴이 엄청 큼직큼직한 것 같아요. 얼굴이 5두도 있고, 요 6두네요. 이 아이는 6두도 있고, 요 4두도 있고, 예, 여기도 4두고, 이렇게. 가격은 5,000원에 드립니다. 예, 요 아이가 그라노비아 금입니다. 지금 잠자러 가고 있어요. 이렇게 동글동글 입으로 물어서 동그라미 알사탕이 되는 모습입니다. 지금 알사탕이 다 돼가고 있죠. 예, 잠자로 들어가고 있는 아이 그라노비아는 7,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퓨어러브입니다. 탑수가 이렇게 높아요. 탑수가 퓨어러브 탑수가 엄청 높죠. 가격은 5,000원입니다. 가격 대비 너무 좋아요. 5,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가 워시원이라는 아이인데요. 엄청 아주 달달 묵었습니다. 와, 색깔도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고요. 예, 이 목대는 완전 꿀목대입니다. 예, 워시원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가격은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15,000원. <laughs> 와, 이런 아이 15,000원에 아주 사이즈는 이렇게 좋아요. 사이즈가 20cm가 훨씬 넘어갑니다. 네, 요 아이는 눈대리입니다. 눈대리가 지금 다 꽃대를 물었어요. 둘, 셋. 얼굴 한두에 하나에 얼굴과 한 꽃대가 한 세네 개씩 달렸습니다. 여기는 4개 달려 있고요. 와, 꽃이 피면 너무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이거 다 꽃대입니다. 이런 거에.
이런 게 다 꽃대입니다. 와, 꽃이 피면요 너무너무 이쁜 꽃이 핀답니다. 이 눈대리가. 예, 눈대리 꽃을 보기 위해서는 한번 지금부터 한번 데려가서 키워보시고요. 12cm 포트에 꽉 차 있는 밥이 수북하게 많은 이 눈대리를 10,000원에 드립니다. 가격 대비 너무 좋죠? 네, 요 아이가 시에라입니다. 시에라도 물드니까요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네, 시에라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